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1 2015 35라운드 경기입니다. 대전 하나시티즌 그리고 FC 서울의 맞대결, 이황재 해설위원과 함께 여러분께 생중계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먼저 대전의 베스트 11입니다. 이준서 골키퍼입니다. 이병재, 안톤, 하창래, 김문환, 김현호, 이순민, 김봉수, 주앙 빅토르, 그리고 최전방 2명 주민규와 마사가 나왔습니다.
네, 오늘 경기에서도 이명재와 김문환 선수가 얼마나 공격적으로 나서는가?
원정팀 서울의 베스트 11입니다. 강현무 골키퍼, 김진수, 야잔, 이한도, 박수일, 중앙 4명 루카스, 최준, 황도윤, 정승원, 최전방 공격수 조영욱과 문선민입니다.
자, 조영욱 선수는 사실 이번 시즌 로빈 1과 로빈 2에서는 좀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그런 로빈 3에 들어와서 정말 아, 내가 조영욱이다. 정말 득점포를 가동하면서 이번 시즌 7골을 터뜨리고 있는데 로빈 3에 들어와서 6골을 터뜨렸었고요.
네.
최근 폼이 아주 좋은 조영욱입니다.
자, 오늘 경기 출발하겠습니다. 양팀의 35라운드 경기, 왼쪽에 FC 서울, 오른쪽에 대전 하나 시티즌이 자리를 잡습니다.
자, 전방으로 한 번에 때려놨었던 서울의 선택이었었고요.
이창근이 없어도 이준서 선수가 지금 공백을 잘 메꿔주고 있는 대전인데요.
네, 최근에 활약을 보면 자 올라오는데요.
문선민 움직입니다. 올라왔어요. 안톤 머리 맞고 떨어지는 공입니다.
자, 마사가 여기까지 내려와 줍니다.
박수일
자, 잘 났어요.
잡아 올렸는데요.
네.
역시 머리로 걷어냈습니다. 마사 머리 맞진 않았고 최준 넘어집니다. 네, 휘슬이 불렸습니다.
네. 자, 네, 지금 장면은 최준 선수가 영리하게 지금 파울을 얻어낸 장면이었죠.
최준 선수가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벽은 두 명이 서 있습니다. 왼발과 오른발. 서울의 프리킥. 김진수! 네, 윗그물을 때리면서 넘어갑니다.
네. 자, 김진수 선수가 직접 때려봤었죠. 자, 가까운 쪽 포스트를 노리는 김진수의 in front였는데, 자, 생각보다는 낙차를 크게 만들어내지 못했었어요. 자, 빅토르가 한번 흔들어 봐야 돼요.
주앙 빅토르. 그리고 반대편으로 길게 전환 패스. 자, 지금은 발에 살짝 스치면서 공이 샜습니다. 다시 뒤쪽에서부터 수습을 하고 있는 서울인데요. 이 패스가 조금 위험했어요.
네.
이순민이 머리로 끊었습니다.
자, 마무리해야죠. 마무리해야 돼요.
그리고 중앙 쪽 기회, 왼발 굴절!
마무리! 네.
네, 지금은 골키퍼로부터 중앙으로 빠져나가는 패스가 끊어지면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결국에는 상대의 높은 지점에서 압박을 가했었던 대전, 그리고 볼이 이제 강현무 선수에게 쏠리면서 자, 볼을 분출하는 과정이 좀 불안했었거든요.
예.
그 과정 속에서 지금 대전의 빅토르 선수가 마지막 슈팅까지 만들어냈었고요.
높게 올라왔던 이순민의 머리에 걸리면서 시작됐던 상황이었습니다. 자, 코너킥은 짧게 갔고요. 뒤로 내줍니다.
자, 때립니다.
왼발!
네.
다시! 네, 여기서는 막아내고 있는 서울이에요.
이순민, 주앙 빅토르.
자, 빅토르입니다. 자, 자신감 있게 흔들어줘야 돼요.
주앙 빅토르 두 명에게 에워싸였는데요. 서울이 지금은 협력 수비로 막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명재 올렸습니다.
자, 올려줬고요.
중앙 쪽.
자, 이거는요.
이번엔 안톤 뜨고 말았습니다.
마무리해야죠. 마무리! 자, 이 세트피스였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깊숙이 가담을 했었던 안토니였는데, 자, 마지막 슈팅은 조금 뜨고 말았어요.
예. 박수일 짧게. 문선민.
자, 짧아요.
네. 안톤 선수에게 걸렸습니다. 자, 계속 공을 쥐고 있는 서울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공을 뺏겼습니다. 대전이 역습으로 나서는데 여기서 반칙.
자, 오, 네.
바로 옐로 카드가 나왔습니다. 황도윤 선수가 옐로 카드를 받습니다.
네, 굉장히 이른 시간에 오늘 미드필더에서 많은 활동량을 가져가야만 하는 황도윤이 경고를 받고 마는데요.
예. 자, 대전이 선수 교체를 가져가겠습니다. 김현호 선수가 빠지면서 에르난데스가 투입됩니다. 몇 경기 동안 좀 반복이 됐던 이 패턴입니다.
네.
박수일 원터치로 머리로 돌려놨는데 패스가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자, 주민규가 가슴으로 떨어뜨려 놓고요. 이한도를 달고 연결을 시켜줍니다.
자, 빅토르.
주앙 빅토르 돌아섰어요. 네, 주앙 빅토르. 하지만 루카스가 지금은 손을 썼습니다.
네. 자, 볼이 빠져나가는 상황이었었는데, 자, 이 장면은 완전히 볼과 관계없이 손을 사용해서 상대의 공격을 제지했었던 루카스였잖아요. 사실 뭐 경고를 받지 않은 게 어떻게 보면 다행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명재 선수가 키커로 바뀌죠. 자, 네.
왼발로 올려주겠습니다.
반대쪽으로 길게 때려놓을 수도 있겠지만 골문 쪽으로 휘게 들어가는 킥을 구사할 수 있는 이명재고요.
이명재 쭉 밀어주는데요.
자, 잘랐어요.
마사 쪽입니다.
오, 네.
마사!
자, 지금은 이명재의 반대쪽으로 대지를 가르는 패스 기가 막혔었고요.
네.
마사 잘 떨고 났었잖아요. 골라인 안으로 들어가는 선수 한 명은 있어줬어야 되는 그런 장면이었어요.
자, 내려오면서 다시 흘러나온 공을 잡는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 발기술을 보여줍니다. 네, 역시 에르난데스가 들어오니까 저런 플레이가 가능해집니다.
그렇죠. 볼을 소유할 수 있는 능력. 상대를 등지고 혹은 상대를 앞에 두고 얼마든지 볼을 가지고 놀 수 있는 유형의 선수 에르난데스란 말이죠. 자, 이렇게 에르난데스가 지금 중앙 쪽으로 들어가고요. 자, 좋은데요.
김동수가 순간 전진 패스를 넣었습니다.
자, 꺾어줘요.
오른쪽으로 길게!
네.
네. 자, 김문환 선수가 순간적으로 앞으로 전진을 쭉 하면서 패스를 받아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워낙에 이제 발이 빠른 선수다 보니까 과감한 공격 가담. 자, 여기서 지금 그대로 파이널 서드를 가로지르는 그런 패스가 나와줬었고요.
코너킥인데요. 이명재가 땅볼로 깔았습니다. 자, 이명재가 정승원을 달고 1대1 대결. 왼발로 붙였지만 지금은 굴절. 걷어냈습니다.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 멀리서 욕심을 부려봤던 에르난데스의 슈팅.
네. 자, 박스 근처에 동료가 4명 정도 있었어요. 그래도 본인의 오른발 슈팅을 믿어봤었던 에르난데스였죠.
야잔의 긴 킥. 자, 중앙 쪽 공이 조금 더 전진이 됐습니다.
자, 그대로 갑니다.
그리고 멀리서 때립니다.
아, 네.
오, 옆으로 정승원.
자, 기습적인 슈팅이었었어요. 자, 오른쪽으로도 얼마든지 열어줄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지만 슈팅 감각이 있는 정승원이란 말이죠.
네.
자, 과감하게 본인의 발등에 맞춰봤었던, 아쉽게 빗나갑니다. 서울 입장에서는 지난 라운드 물론 최종적으로 승리하긴 했습니다만 먼저 두 골을 실점했었잖아요.
예.
그 경기와 직접적인 비교는 좀 어렵겠지만 일단 현재까지는 실점을 가져가고 있지 않은 서울인 거죠. 김기동 감독 같은 경우에 지난 최근에 4경기 연속해서 상대에게 선제골을 내주면서 경기를 시작했었거든요.
이순민이 쓰러져 있습니다. 오픈 플레이는 굉장히 서로가 빡빡하기 때문에 골 찬스가 잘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세트피스에서 더 집중도를 높여가줘야 되겠죠.
어떤 플레이를 준비하고 있을까요? 왼발로 붙였습니다. 자, 헤더!
자, 네, 네.
네! 강현무가 긁어냈습니다.
자, 원바운드 돼서 튀어오르던 볼이었었는데, 자, 강현무가 끝까지 책임감을 가지고 볼을 쳐냈습니다. 자, 상대가 따냈었는데, 자, 그 앞에 지금 안톤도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죠.
예. 안토니 끊었습니다. 다시 문선민 쪽으로 공이 떨어졌어요.
자, 문선민 쪽입니다. 이건 해봐야 돼요. 망설이면 안 돼요, 문선민.
문선민 밀어주고요.
최영욱, 최영욱, 네.
문선민 그리고 조영욱 막았습니다. 이준서가 지금은 대전의 골문을 걸어 잠궜습니다.
네, 자, 빠르게 들어갔었던 서울의 공격이었었고요. 결국 이제 볼이 빠지게 되면 볼 소유자는 문선민이었지만 빠져들어가는 움직임 조영욱 선수도 빠른 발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 두 선수가 만들어냈었던 공격의 한 시퀀스였는데 이런 부분을 김기동 감독은 오늘 계산을 하고 선수들을 내세웠단 말이죠.
예. 재차 스로인. 이순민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 이순민이 상대를 갖다 맞추면서 코너킥을 짜냈습니다.
네, 자, 지금도 파이널 서드 아주 깊은 지역까지 공격에 대한 움직임, 결국 이제 코너킥까지 만들어낸 이순민이고요. 뭐 지난 라운드에도 공수 양면에 있어서 밸런스를 잡아주면서 아주 맹활약했었던 이순민이었는데 오늘 경기에서도 적극적인 공격 가담을 하면서 또 이 홈팬들의 또 눈을 좀 즐겁게 해주고 있죠.
예. 이명재는 계속해서 왼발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왼발로 코너킥 올려줍니다. 자, 니어에서 차단됐고요.
자, 네.
야잔이 걷어냈습니다만 멀리서 주앙 빅토르 뜨고 말았습니다.
네. 자, 지금 완벽한 조건에서의 슈팅은 아니었어요.
지금까지 대전의 홈 6연승은 딱 두 번 있었습니다. 2003년과 2016년에 딱 두 번 있었습니다.
자, 좋은데요.
에르난데스.
자, 킥이 짧아요.
예, 이순민이 다시 머리로 밀어넣고요.
자,
떨어뜨려줍니다. 마사가 달려들기 전에 걷어내고 있는 최준입니다.
네, 주민규 선수가 지금 볼이 본인에게 오기도 전에도 마사 선수 움직임을 봐놨던 거예요.
예.
어떤 다른 욕심보다 들어오는 마사의 동선에 볼을 놔줬었던 주민규의 헤더 패스였었고요.
이번엔 왼쪽에서 이명재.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 킥이 지금은 가로막혔어요. 바로 압박 넣어보는데요.
자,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 자, 에르난데스가 때리지 못했고 이번엔 이순민 굴절!
이순민! 네.
골키퍼에게 잡힙니다.
자, 그래서 지금처럼 에르난데스가 뭔가 공격적인 움직임을 가져가고 드리블 만들어내면서 약간 우당탕탕 거리긴 했습니다만 슈팅까지 가져갈 수 있었던 에르난데스였잖아요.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예. 긴 볼을 투입을 해보는데요. 이한도가 머리로 끊었습니다. 박수일. 하지만 이명재 끊었어요. 이명재가 에르난데스에게.
자, 크로스 신경 써야죠.
에르난데스 땅볼 됐습니다.
네. 자, 흘렀고요. 빅토르, 중앙 빅토르 때려야 돼요.
주앙 빅토르, 주앙 빅토르, 주앙 빅토르 정면이었습니다.
네.
아, 네.
자, 한 번 접고 두 번 접고 슈팅 각도를 계속해서 재봤었던 빅토르였고요.
전반전 추가 시간에 양팀의 공격에 좀 불이 붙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이제 집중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시간대죠. 체력적으로 힘든 그런 시간 돌입된 지 오래고요.
김진수가 반칙으로 끊었습니다. 주앙 빅토르가 붙이겠습니다. 오른발로 붙였어요.
자, 네.
야잔의 머리에 걸렸습니다. 아직까지 박스 안쪽인데요.
자, 찬스, 찬스.
네, 들어섰습니다. 그러나
자, 이거, 자, 찍었습니다.
네!
찍었어요.
페널티킥입니다.
자, 지금 페널티킥을 얻어낸 선수. 자, 끝까지 볼에 대한 집중력을 가져가고 있었던 주민규였었거든요. 자, 오늘 한쪽 어깨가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수비 사이를 헤집고 들어가면서 결국 페널티킥을 얻어내는 주민규입니다. 자, 이것은
지금도 계속 왼쪽 그 팔을 붙이고 있어요.
네, 자, 감각적인 터치.
예.
그렇죠? 자, 그대로 넘어졌었던 주민규였었거든요. 주민규 선수의 볼 컨트롤이 있었고요.
네. 자, 다른 각도도 한번 보죠. 예. 판단이 비교적 빠르게 끝났습니다. 들어볼까요?
네, 페널티킥이 사라지고 드롭볼로 재개가 되겠습니다.
네. 주민규 선수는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예. 자, 이렇게 페널티킥이 취소가 되면서 전반전이 종료가 됐습니다. 양팀이 굉장히 좀 빡빡한 경기 운영을 펼쳤었고 양팀 모두가 큰 찬스는 없이 전반전을 일단 끝을 냈습니다.
네, 지난 라운드 나란히 승리를 맛봤었던 양 팀이지만 그만큼 또 상승세에 있는 서로를 방어하기 위해서 조직적으로 잘 갖추고 나왔었던 오늘 양 팀의 전반전이었거든요.
네. 네.
류재문이 들어왔네요.
서울은 황도윤 선수를 빼면서 류재문 선수를 투입을 시켰습니다.
네.
자, 이제 후반전 또 양팀 경기 시작이 되겠습니다. 왼쪽에 대전, 오른쪽에 서울입니다. 바로 백헤더로 한번 떨어뜨려 봤습니다. 자, 들어가는 과정에서 김문환이 넘어지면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자, 파울 얻어냈어요. 네, 어느샌가 미드필더 지역까지 깊숙이 올라와서 또 공격에 가담했었던 김문환이었었고요.
예.
기어코 파울까지 얻어냅니다. 자, 대전은 이명재가 준비를 하고 있죠.
예.
옆에 에르난데스도 있기는 한데요. 지난 라운드 기가 막힌 궤적을 그리면서 팀의 선제골을 만들어냈었던 이명재였죠.
자, 수비벽은 지금 무려 6명이 서고 있습니다. 어떤 선수가 처리할까요? 대전의 프리킥 갑니다. 이명재!
저기
맞고 나왔어요. 헤더!
들어갔어요! 대전 선제골 안톤입니다.
안톤입니다.
안톤!
자, 이명재 왼발 그리고 마무리는 안톤의 머리였습니다.
자, 이명재 선수가 두 경기 연속해서 본인의 왼발로 사고를 치네요. 자, 지금 강현무 선수의 세이빙 후에 크로스바를 좀 맞았던 것 같은데요. 떨어지는 그 세컨 볼에 대해서 집중력 가져갔었던 안톤의 헤더 그대로 골로 연결됩니다.
자, 이명재의 황금 왼발이 오늘도 골로 이어지는 대전입니다.
안톤입니다. 자, 크로스바 맞았었죠. 그리고 높은 타점에서 그대로 본인의 이마에 맞췄었던 안톤이었었고요.
네.
자, 압도적인 높이 가볍게 좀 맞춰봤었는데, 자, 끝까지 실점하지 않기 위해서 몸을 좀 던져봤습니다만 이미 안톤의 헤더 자체가 골문을 아주 깊숙이 향하고 있었어요.
네, 이렇게 튀어나온 공에 대해서도 집중력을 가지고 있었던 안톤이 오늘 경기 선취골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아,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안데르손 카드를 꺼내들고 있는 김기동 감독이고요.
네. 루카스가 빠지고 안데르손이 들어갑니다.
네.
하지만 지금은 서울의 볼터치, 조영욱 들어갑니다.
자, 해봐야죠. 조영욱 해봐야 돼요. 밀리면 안 돼요.
조영욱 수비 두 명이 있는데요.
자, 정승원 이게 넘어가네요.
공 빼줬습니다. 정승원 넘어갔어요. 자, 슈팅 찬스가 있었습니다만 정승원의 슛이 넘어갔습니다.
자, 지금 서울이 득점으로 만들지는 못했었지만 지금 조영욱 선수가 빠져 들어가는 공간으로 패스 문선민이 놔줬었고요. 지금 속도 줄이지 않으면서 상대 경합 이겨냅니다.
예.
자, 감각적인 힐이었었고요. 지금 이렇게 스무스하게 패스가 연결이 되면서 마지막 정승원의 슈팅까지 나왔다는 것. 이 부분은 지금 서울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에요. 자, 지금은 어쨌든 이제 서울이 가져갈 수 있는 긍정적인 시그널로 봐야 되겠죠.
문선민 플레이 그대로 진행.
자, 안데르손입니다.
안데르손
안데르손.
들어갑니다. 옆쪽에는 김진수.
자, 김진수.
김진수의 크로스, 굴절돼서 들어갑니다.
자, 들어갔어요. 서울 동점골입니다.
자책골입니다. 자, 지금은 하창래의 자책골이 들어갔습니다. 스코어는 1대1 동점.
자, 서울의 득점은 지금 인정이 됐고요.
네.
뭔가 급하게 지금 의무진이 들어가고 있어요.
자, 일단 골은 들어갔고 하프라인 약간 건넌 지점에서 한 명이 지금 쓰러져 있거든요.
네.
일단 이 전개 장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안데르손에게 연결이 됐었고, 자, 안데르손의 타이밍이 좋았었던 패스 김진수에게 연결. 지금 크로스가 들어갔었는데 잘라내려고 했었던 하창래였단 말이죠. 자, 김문환을 앞에 두고 패스까지 연결해봤었지만, 자, 확실히 이제 김진수의 적극적인 공격 가담 속에서 득점 상황이 만들어졌었죠. 지금처럼 공격적으로 나가줘야 되는 거예요.
예.
돌격 앞으로 나가줘야 득점에 다가설 수 있는 겁니다.
한 골 내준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몇 분 되지 않아서 바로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네. 이른바 너무 간만 보면 안 돼요. 그냥 돌격 앞으로 뭔가 좀 우리가 마련한 경기에 대한 플랜, 경기 스타일에 대해서 앞쪽으로 나가주면서 상대 지역에서 볼이 놀게 해줘야 매력적이고 공격적인 득점 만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예. 마사 들어갑니다.
자, 파사, 네.
이순민 전진 패스 잘 들어왔습니다.
자, 잘 봤어요.
이명재 바로 올리진 않았고 조금 더 측면입니다.
자,
에르난데스 반대편! 아, 안 들어갔어요.
이거.
안 들어갔어요. 골라인 넘지 못했습니다.
자, 주앙 빅토르가 직접 골문을 노리지 않고 들어오는 동료에게 연결하는 패스였었는데요.
예.
자, 서울 갑니다.
이제 서울이 중앙과 왼쪽 오른쪽 다 옵션이 있어요.
서울 가요. 서울 갑니다. 왼쪽 안데르손 있어요.
조영욱, 안토니 부딪히는데요.
안데르손 봐야 돼요. 자, 조영욱인데요.
뺏기지 않습니다. 조영욱 오른쪽으로 줬어요. 우측에서 크로스 반대편으로 길게 올라왔습니다.
자, 안데르손.
하지만 머리에 갖다 맞추는 김문화.
네.
자, 조영 선수가 굉장히 저돌적으로 드리블을 만들어냈었는데 그때 왼쪽에 안데르손 선수가 무시무시한 속도로 지금 공격적으로 가담하고 있었거든요. 자, 왼쪽을 봤다면 조금 더 부드러운 공격이 마련됐을 수 있었던 서울이었죠.
자, 대전은 주민규 선수의 역할을 여기까지로 설정을 했습니다. 유광현 선수가 주민규를 대신해서 전방에서 싸우겠습니다.
네, 지금도 보시면 왼쪽 팔을 휘젓질 못해요.
예.
굉장히 불편한 어깨 컨디션 속에서도 경기를 소화했었던 주민규 선수였습니다.
자, 베테랑으로서 자신의 책임감을 또 짊어지고 뛰었던 주민규 선수였습니다. 이제 유광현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네. 아, 유강현 선수도 뭐 김천 시절에 대단하지 않았습니까?
예. 박수일 멀리서 때립니다.
오, 네.
굴절됐어요. 오, 예. 지금은 이순민이 한번 막아봤는데 오히려 서울의 볼 찬스가 될 뻔했습니다.
네. 자, 결국 이게 밀고 들어간다는 거는 이런 혼전 속에서 찬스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과감했었던 슈팅, clearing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눈 깜짝할 사이에 상대에게 이렇게 슈팅을 내줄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이명재, 에르난데스, 마사에게. 마사, 에르난데스 감아 올립니다.
자, 네.
들어가는 유광현 쪽을 한번 봤던 크로스.
자, 인스윙 크로스였기 때문에 골문 안쪽으로 감겨 들어가는 크로스의 시작이 지금 에르난데스였기 때문에 이건 위협적일 수 있는 거예요. 자, 유경현 선수가 잘라 들어가는 그런 장면이었었는데, 자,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 빠르게 들어가는데요.
자, 흔들어야죠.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
자, 에르난데스!
자, 그리고 김봉수 기다립니다. 다시 한번 김봉수, 김봉수.
김봉수!
예, 힘이 실리지 않았어요.
약해요. 네. 자, 김봉수 선수가 경기 중에 슈팅 때리는 장면 많지 않은데, 자, 지금은 또 박스 외곽도 아니고 박스 안까지 들어갔었던 김봉수였단 말이죠.
최준.
네, 반대쪽에서 지금 자,
연결됐어요. 류재문도 박스 안쪽 들어왔고 크로스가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이준서가 잡았습니다.
네. 자, 이제 선수들 간격이 지금 벌어지고 있죠.
네.
70분 대 돌파이기 때문인데요.
지금 서울 수비 5명밖에 없습니다.
네.
공격 숫자 동일해요.
자, 속도 있게 나가줘야 돼요.
에르난데스,
자, 에르난데스도 좀 더 빠른 타이밍에 결정을 해줘야 되겠고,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 굴절. 네, 오늘 에르난데스의 대부분의 슈팅은 다 굴절돼서 속도가 죽고 있습니다.
네. 자,
대전 확인했어요.
연결됐고요.
주앙 빅토르!
더, 네.
강현무가 잡았습니다.
네, 잘 잡아서 돌아섰기 때문에 다이렉트하게 슈팅 만들어냈었던 주앙 빅토르였었고요. 자, 원터치 이후에 그대로 슈팅. 자, 원바운드 되면서 강현무 선수 입장에서도 자, 한 번에 잡아내기에는 쉽지 않았을 수도 있었는데, 자, 아주 catching을 잘 해냈었던 강현무였습니다.
예. 정승원 선수가 빠지면서 듀스가 들어옵니다.
자, 본인과 가까운 터치라인 쪽으로 경기장을 떠나고 있는 정승원 선수고요.
좁은 공간. 네, 김문환 내려오면서 끊었습니다.
자, 네.
마사, 최준! 아, 오늘 중원에서 최준 선수가 정말 중요한 역할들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네.
마사에게 옐로카드.
볼을 잡아놓고 쳐놓는 것까지는 마사 선수였었는데 최준이 빠르게 지금 수비에서 회복 능력을 보여줬었거든요.
예. 자, 대전이 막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진을 원하고 있습니다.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 패스
자, 마사 반대 봐야 돼요. 반대 봐야 돼요. 자, 유강현, 유강현.
마사의 패스 반대편 유강현이에요. 유강현.
자, 내줘야 돼요. 아, 네.
아, 여기서 플레이가 되지 않습니다.
자, 때릴 수 없었을까요? 자, 생각이 많았을까요? 자, 측면으로 빠져들어갔었던 마사에게 패스 기가 막혔었고요. 마사 지금 잡지 않고 그대로 놔줬었단 말이죠. 볼이 좀 길게 오긴 했었는데 볼을 터치한 이후에 지금 cutback의 위치에 지금 주앙 빅토르까지 있긴 했습니다만,
예. 안데르손. 아, 이 패스가 끊었네요.
자, 패스 미스예요.
네, 끊어집니다.
자, 이명재 치고 나옵니다.
이명재 빠른 속도로 올라옵니다.
자, 빠르게 치고 나와요. 자, 반대쪽에서도 움직임 적극적으로 가져가 줘야 되겠죠.
공격 숫자 4명. 이명재 중앙 쪽 마사.
자, 마사, 마사, 마사! 들어갔어요! 마사입니다! 가을에 마사!
역시 가을은 마사의 계절입니다. 11월에 문을 여는 마사의 골입니다.
자, 봄, 여름 마사, 겨울 맞네요. 자, 마사가 결국에는 박스 안의 움직임을 가져갔었고 슈팅 타이밍 잡아냈었고요. 과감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저돌적이어야 되고 배포가 있어야 되는데 마사가 지금 이 장면에서는 그 모습을 제대로 나타냈습니다.
자, 직접 먼 거리를 올라왔던 이명재 패스.
그대로 반대 때리잖아요. 상대 수비에 발이 나오는 거 알았지만 일단 때리는 겁니다.
네.
굴절을 통해서도 지금과 같이 득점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란 말이죠. 자, 마사의 과감했었던 결단력 있는 슈팅이 결국에 대전의 두 번째 골을 이끌어냈었고요. 지금도 패스의 시작은 이명재였습니다. 오늘 이명재 선수 왼발 대단합니다.
네. 자, 선수 교체가 되겠습니다. 몸에 좀 이상을 느꼈던 이한도 선수가 빠졌습니다. 그리고 박수일 선수도 함께 빠지겠습니다. 그러면서 박성훈 그리고 이승모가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최준 선수가 본인의 본연의 자리.
주앙 빅토르 흔들어 봅니다. 바깥쪽 치면서 다시 한번 크로스.
자, 네. 자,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
이번엔 에르난데스 떴습니다.
네. 자, 지금 발등에 <laughs> 에르난데스의 발등에 제대로 지금 얹혔었던 슈팅이었었거든요.
예.
자, 빅터가 흔들어주고, 자, 높게 떠올랐었는데 원터치 감각적이었었고요.
주앙 빅토르 올렸습니다.
자, 안톤.
네, 슛!
오! 들어갔어요! 이게 웬일입니까? 엄청납니다!
유광현이 스트라이커 본능을 보여줍니다. 스코어는 3대1입니다.
자, 지금 근데요. 지금 제1부심의 깃발이 올라갔어요.
예.
자,
이 멋진 골이 인정을 받을 수 있을지요.
지금 일단 골이 연결됐기 때문에 그 장면을 다시 VOR에서 체크를 할 텐데요. 자, 유강현 선수의 인생골이 지금 터지는 그런 순간이었었거든요. 자, 여기서 한번 떨궈주고, 자, 유강현 선수의 위치가 머리에 닿는 그 순간에는 온사이드로 좀 보이기도 했었는데요.
그러니까요. 자, 대전 러버스도 지금 들어오는 심판의 신호를 기다리는데요.
자, 득점입니다.
골이 인정됐습니다.
네.
네.
자, 유강현의 원더 오버헤드킥의 득점으로 인정이 됐습니다.
자, 아마도 유강현 축구 인생에 손에 꼽을 정도로 정말 멋진 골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스코어는 3대1이 됐습니다.
정말 대단한 오버헤드킥이었었거든요. 그것도 박스 안에서 상대 수비와 밀집 공간이었는데 그 상황에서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자, 여기서 안토네도 온사이드였어요.
예.
그대로 몸을 띄워서 오버헤드킥을 시도했었던 유강현 선수였었고요. 자, 이거거든요. 골문이 등 뒤에 있습니다. 내가 지금 슈팅을 만들 수 있는 어떤 상황이라면 지체하지 않고 여지없이 슈팅을 가져가야 되는 게 최전방의 스트라이커거든요. 유강현이 지금 그 모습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이게 스트라이커입니다.
직접 전진 박성훈 땅볼 깔아주고 조영욱 넘어집니다. 예, 넘어졌지만 그대로 경기는 진행. 안톤의 패스 전방에 공간이 많이 비어 있어요.
자, 자, 반대쪽에 유강현이 있어요.
네, 에르난데스 유강현 쪽으로 연결됐습니다.
반대 유강현 조이죠. 유강현 조이죠. 자, 유강현,
유강현 넘어졌어요. 하지만 네, 이 장면 페널티킥 아닙니다.
자, 에르난데스 선수가 볼 잡자마자 중앙에 있는 유강현에게 연결을 해줬어야 되는 장면이었어요. 자, 서울이 갑니다.
예, 이제는 안데르손.
안데르손입니다.
수비가 좀 불안한 대전인데요. 수비 숫자 적어요.
자, 이거, 자, 조영욱!
그리고 한 번 잡고 조영욱.
자, 골대 맞습니다.
아, 골대요, 골대요.
자, 뚝스, 뚝스.
아, 여기서 슈팅이 골대를 맞고 나왔습니다.
자, 옵사이드네요.
그리고 부심의 깃발도 올라갔습니다.
자, 조영욱 선수의 회심의 슈팅이었었는데요.
아,
자, 지금 이미 자, 에르난데스가 볼을 탈취해냈었고요.
네. 그러니까 하프라인을 넘을 때가 옵사이드였다라는 얘기일까요?
네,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네. 6분 동안 두 골이 필요한 서울입니다.
자, 에르난데스. 자, 김문환이 자, 끊어냈어요.
안데르손 살려냈어요.
자, 안데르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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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데르손.
안데르손이 불타오릅니다. 안데르손이에요. 안데르손.
자, 반대 선수 많아요.
이승모 안톤 머리에 걸렸습니다. 다시 안데르손.
이승모,
박스 안에 둑스도 있고요.
예, 땅볼로 깔아주는데요.
네.
골키퍼 이준서가 잡았습니다. 아, 참 서울이 골찬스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다시 끊어줍니다.
자, 문선민 잘 들어섰어요.
문선민 한번 잡고 중앙 쪽 조영욱가 이준서가 나와서 지금도 각도를 좁혀줬습니다.
자, 조영욱, 조영욱, 조영욱! 네. 자, 지금 전개 좋았었죠.
네.
문선민이 조영욱을 바라보면서 아주 기가 막힌 패스 연결해줬었고요. 조영욱의 터치도 좋았었단 말이에요.
자, 서진수와 김승대가 들어오는 대전 하나 시티즌. 자, 경기 막판에 선수들을 또 바꿔주고 있습니다. 주앙 빅토르 그리고 마사를 뺍니다.
자, 오늘 마사 선수, 자, 결승골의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죠.
예.
자, 길게 때려놔야죠.
6분은 다 지났어요.
자, 뚝스 쪽인데요.
공 그대로 흘러나왔고요. 김문환 정리합니다. 볼터치 길어요.
자, 빠르게 빠져나가네요.
둑스가 달려들었지만 뺏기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경기 끝났습니다. 양팀 간의 35라운드 맞대결. 대전 하나시티즌 3대1로 승리. 대전의 홈 6연승. 한밭에서 대전의 적수는 없습니다. 아시아의 꿈으로 대전이 조금 더, 조금 더 다가갑니다.
네. 자, 지난 라운드에 이어서 파이널 라운드에 진입해서 2연승에 성공하게 된 대전이고요.